루루와 딩가. 친구들 안녕. 뷰티샵으로 고고. 아, 아, 급해요, 급해요. 빨리빨리, 빨리빨리. 네네, 손님. 이렇게 가방도 계시고 안녕히 가세요. 네. 어서오세요. 저는 옷은 필요 없고 장식이랑 이런 거 필요해요. 바로 하고 올게요. 짜잔, 저 어때요? 정말 귀여우세요. 루루의 질문! 친구들은 어떤 친구들이 제일 이뻤어요? 첫 번째, 이가은. 두 번째, 김루나.
이거 높은 못 먹는데 괜찮아요.
세 번째, 잔디.
또 너무 조심하세요.
네 번째, 타타.
저기요. 네. 얘 좀 더 주세요. 네.
다섯 번째, 세라.
거의 사라졌어요. 네. 저 지금 사라져야 돼요. 안 사라고 했잖아.
여섯 번째, 지민. 일곱 번째, 나예리.
우리
친구들은 어느 친구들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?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
이거 신경 쓰지 말고.
번호를 써주셔도 되고 이름 써주셔도 돼요. 그럼 친구들 좀 이따가 봐요. 안녕.